자, 이제 가장 기본적인 이거 삼형식 문장이잖아요. 주어, 동사, 목적어. 학교 때 많이 배웠으니까. 그때 순서가 뭐였냐면 나는 좋아한다 너를, 이 순서였어요. 가장 기본적인 거. 그러면 여기서 I like you가 나와요. I like you. 그런데 이 목적어 자리에 우리가 이제 하고 싶은 말이 많을 때가 있어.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있는 I think that 이렇게 I know that, I believe that, that이라는 접속사를 꼭 붙여주고 또 문장을 시작하는 거예요. 그러면 한국말로 나는 너가 나를 좋아한다고 생각한다. 그러면 주어가 여기 앞에 두 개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나는 생각한다. I think that. 그리고 여기서 다시 너가 좋아한다 나를, 이렇게 말하는 거야. 그러면 문장으로 바꾸면 I think that you 좋아한다 like me 이렇게. 그러면 여기 절이라고 하는데 문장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는 거야. 그리고 이때 I think that, I know that, I believe that 이 세 표현은 너무 자주 쓰니까 입에 달고 사세요. 네, 여기까지.